참혹한 학교폭력 사례가 연이어 발생하고 있다. 아들의 사연을 언론에 폭로하기로 결심했다. 그해 십일월 김종기 씨는 청소년 폭력예방재단을 만들었다. 아버지의 역할을 못다한 죄책감으로.
저희 재단에 이렇게 시장님 방문해 주셔서 감사하고, 예, 어, 요즘 특히 학폭 미투가 지금 온 국민의 관심을 받고 있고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학창 시절의 일이 오 년, 십 년, 이십 년 뒤에 다시 그 일이 재현되는 상황이고, 연예인, 운동선수, 셀럽이 되든 이제는 앞으로는 자기 미래에 성공한 삶이 돼도 도저히 할 수 없는 시즌 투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네.
아무튼 지금 국민들이 이 뉴스를 볼 때 어떻게 생각할까?
네.
내가 예전에 가해자였을 수도 있고 내가 예전에 피해자였을 수도 있고, 저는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을 뿐이지 한 번쯤은 고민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진정한 사과가 돼야 되지 않으면 늘 마음이 엉터리가 있을 거다. 서로 화해하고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그런 것도 우리가 좀 고민해보고.
학교에 등교를 안 하고 다들 온라인 수업을 하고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는 좀 줄어들겠다 했더니 그게 이제 온라인에서 벌어지는군요. 아이고, 오늘 공부를 아주 많이 했어요. <laughs> 모르던 걸 많이 알았어요.
아유, 바쁘신.
<laughs> 어, 돌아가서 한번 어떻게 저 서울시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떻게 개념을 설정해야 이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를 한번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저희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저희가 열심히 응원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아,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이건 좀 가져가도 되는 거죠?
예.